여름 할인 많은데 종겜할 생각 있나요? 저 지금 일단 사놓고 안 한 게 많아서 그거 먼저 끝내야 될 것 같은데. 일단 그 클레르 오스키르도 해야 되고, 그리고 지금 엘든링 또 강화보스 하나 더 나와가지고 종겜할 하는 게 없네. 너 아주 마음에 드는 마인드를 갖고 있구나. 그렇지, 사고 나중에 하는 거지. 근데 나 레드데드 리뎀션 결국 하차했어. 이 씨발 싸우는 게 너무 재미없어가지고. 밤통 진짜 재밌어요. 밤통 집행자 쌤 개꿀잼이야. 이거 하나 보여주고 들어가도 돼? 나 어제 보스 잡은 거거든? 근데 이 캐릭이 뭐냐면은 상대가 공격하는 거에 타이밍 맞춰서 가드 올리면은 그 가드를 막는단 말이야, 공격을 아예.
이거 이 비공장 잡고 가.
근데 타이밍 맞춰서 못 막으면은 데미지가 들어와. 패링 캐릭인데 얘가 휘두르고 휘두르고 손바닥으로 땅 찍는 건데, 땅 찍는 거를 이제 가드 올려서 피한단 말이야. 이렇게 방금 팅 하고 쳐냈잖아, 이렇게. 근데 phase 패턴에 뭐가 있냐면은, 근데 이렇게 하늘에서 화살비 이렇게 내려오는 패턴이 있어. 이거 멀어져서 피해야 되거든, 이거는. 이건 사람 따라오는 거라. 붙어있는데 갑자기 그걸 쓰는 거야, 그 패턴을. 그래서 팅팅팅팅팅팅 아 씨발 <laughs> 천에다가 쳐맞아서 뒤지고 <laughs> 하다가 또 나와서 씨발 이번엔 막는다 하고 이제 대놓고 준비해가지고 거리 걸린 다음에 팅팅팅팅팅팅팅팅팅 이걸로 깼어요.
3.
그냥 존나 재밌어요. 그냥. 이거 무조건 하세요. 그냥 이거 친구랑 3인큐도 되거든. 나 3인큐로 하는데 맨날 이거는 친구랑 할만함. 솔플해도 되긴 하거든. 근데 난 솔플로는 안 할 것 같아. 아니 막 가끔 와 이 새끼 어깨 잡지 했는데 하고 유튜브 딱 하고서 검색하잖아. 그거 막 솔로 no hit clear 이딴 거 있는 거 보면은 그런 거 볼 때마다 그냥 씨발 되는구나 하면서 이제 아 되는구나, 와 안 되는 줄 알았지. 진짜 무서운 게임. 우와 아드안에 다 나왔다. 우와 씨발 얼마 받은 거임? 155 박았겠는데? 방금? 아드 빨고? 이것이 10광의 힘? 얘들아 긴장해야 될 수도 있어. 우리 지금 공팟이 아니거든. 달린다. 늦는 새끼는 뒤진다. 느린 새끼는 죽는다. 앞에 벌써 저만큼 달렸어? 이런 씨. 아니 근데 질풍이 못 들어오는 거 좋아 아니지 않나? 열등하구나. 비트도 왔는데. 슈가잇? 개빠르다.
야, 오프닝 개야무지게 박았다 그냥. 나가잇! 으아, 좀 늦게 뺐어. 리퍼 백 잡으려다가 대참사난 것 같은데? 미안하다. <laughs> 백이 없어. 그럴 때마다 이 말을 기억하렴. 백은 장소가 아니야. 너가 있는 곳이지. 힘들 때마다 그 말을 기억하렴. 벌써 기획하러 가? 빠른데? 우와, 한 번 스쳤네. 어? 못 들었다. 뛰어잇! <laughs> 뛰어잇! <laughs> 휴! 와, 개지리게 때렸다, 씨발. 깨리요. 방 깨지 말기 확인. 방광전. 아니, 오늘 육아 이렇게 잘 떠. 마우다 게다가 33,000골? 많이 싸졌다. 이것도 한 7만 골 했던 것 같은데. 와, 이거 이날 6월 24일. 이게 6월 24일이 무슨 날일까? 갑자기 저번 주에 이렇게 마우가 떨어진다고? 13,000골 떨어졌는데? 진짜 3,100골에 팔 거면 나한테 드랍되라고. 내가 진짜 개 야미하게 팔아줄 텐데. 먹고 3,100골에 파는 애는 먹지도 못하는 이게 세상은 불공평할까? 엥? 두 명 어디 갔어? 설마 부캐로 온다거나? 근데 생각해보니까 인력을 과잉 투자하는 거 아닐까? 굳이 이렇게 파기를 <laughs> 가야 되나? <laughs> 조금 나눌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. 아니, 나 근데 마저 뺄래. 네. 와, 얘 부캐로 왔어. 와, 이씨, 양심. 와, 이, 우, 우. 시커먼스래. <laughs> 아니, 뭐 상관없긴 해. 카드 색으로 바뀌어있을걸? 프리셋 때문에. 에이, 에기르는 프리셋 해놔야지. 이게 1막, 2막은 괜찮은데 3막이 좀 에바인 게 관문마다 다 달라가지고. 와, 개빠른 거 봐, 씨, 속도. 박을 시간이 없네. 젠장 건슬로 올 거. 오, 터지는 상상함. 와, 진짜, 진짜 존나 맛있다, 진짜. 뭔 숫자가 너프전보다 많이 뜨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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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3, 4번 뒤질 뻔했는데? 기다려봐. 내가 간지나는 거 보여줄게. 슛! <laughs> 쉬운공, let's go. <laughs> 좀 비행거리 좀 늘려도 되겠는데? 이 쉬운공 거리가 생각보다 대단해서. 와, 근데 딜 넣기 개 힘드네, 딜찍 되니까. 이벤트로 지금 안 뿌리지, 저거, 외병권. 왜 이번엔 안 뿌린다? 하나 줄만한데. 또 그 뭐 포인트샵, 마하라카 포인트샵 이런 거에서. 저 발키리 목소리 바꾸는데 써버려가지고. 그냥 캐릭터 미리 만드니까 그 기본 목소리밖에 안 뜨더라고. 발키리 목소리 바꾸는데 써버렸어, 외병권을. 아니 근데 진짜 목소리 진짜 에바더라. 난 목소리 줄 줄 알았는데, 슬레이어도. 강인한 여전사 목소리는 희귀하긴 해. 나쁘진 않은데 그냥 선택의 자유가 없다는 게 좀 슬픈 거지. 바로 안 갈 텐데. 이거 패턴 3번 하거든? 내가 알기로. 그래서 다 박아. 바위고. <laughs> 아, 죽겠다, 죽겠다. 죽일 수도 있겠다. 와, 죽였다, 야. 아이씨, 부캐 가져올걸. 에이, 개 아까워, 이게 뭐냐. 불쌍하지도 않냐. 니마, 님 죽었어요. 정신 차리세요. 그렇지. 야, 빠르긴 빠르네.